안녕하십니까. 살아있는 인생 이규호의 사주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삼 학년을 졸업하고 혼자서 해외 유학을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지금도 혼자라고 하는데요. 이분의 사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여성이에요. 초등학교 삼 학년을 끝내자마자 해외에 혼자 나와서 유학을 했고 현재도 혼자 해외에 거주 중입니다. 보금이라 하죠. 이천십일 년부터 근육과 뼈, 두통까지 시달리면서 이천십이 년에 입학했던 치대를 간신히 버티며 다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집안 사정도 안 좋아지면서 이천십오 년에 생물학으로 전과를 하였고 이어서 바로 졸업을 했습니다. 현재는 치기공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치대를 다시 갈지 결혼을 하고 사업을 할지 고민 중인데 혹시 어느 게 더 나을지요? 사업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아주 작게 시작을 해보려 하는데 괜찮을까요? 더 궁금한 부분은 어려서부터 부모님이랑 떨어져 살아서 마음이 굉장히 굳은 살이 생겼다고 할까요? 외로움도 있고 약합니다. 매사 긍정적이고 자존감도 자신감도 넘치고 자기관리도 잘하고 항상 행복하지만 간혹 처절히 밝히, 처절히 밝히면 신약해서 그런지 참 일어나기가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에게 누구보다 결혼이 너무나도 중요한 중대한 일이라서 꼭 여쭙고 싶었습니다. 이번 신사대운에 만나는 사람이 나은지 다음 임오대운이 나을지요. 결혼을 한다면 몇 년도가 나을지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제 상식에는 좀 어긋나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이제 열 살밖에 안 되는데 열한 살부터 그럼 외국에 나갔다는 얘기잖아요. 열한 살 된 애를 혼자서 해외 유학을 보낸다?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볼까요? 이분이 을해년 무인월 신묘일 갑오시 이렇게 되어 있고 목기운이 넷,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하나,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하나입니다. 재성운에 해당하는 목기운이 대단히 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은 그 학문 탐구, 그러니까 뭐 내가 석사학위 받고 박사학위 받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빨리 돈을 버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이 현재 스물아홉 살인데요. 스물아홉 살인데 현재는 치기공사로 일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치대를 다시 갈지 결혼을 하고 사업을 할지 고민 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치대를 다시 간다는 얘기는 서른이 넘어서도 계속 공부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물론 뭐 우리나라에서도 뭐 서로 나이 들어서도 약대 갈라 그러고 치대 갈라 그러고 한의대 갈라 그러고 뭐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사람이 이제 성인이 됐으면 자기가 직접 뭐 벌어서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 네 글자가 돈을 나타내는 재성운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돈을 버는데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사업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아주 작게 시작을 해보려 하는데 괜찮을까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내년 운은 안 좋아요. 이 내년 운이 안 좋은데, 그런데 이 사업이라는 게 있잖아요. 꼭 일 년 운이 좋아야 되느냐. 왜냐면 내가 투자해가지고 일 년 운만 좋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 년, 삼 년 좀 넓게 봐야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뭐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되는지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작게 시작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는 제가 반대는 하지 않습니다. 내년 운이 안 좋은 것은 지금 이사주가 목기운이 너무 많으니까 목기운이 기신운인데 내년 갑진년은 천간도 목기운이고 지지는 인묘진 방합이 되면서 위아래로 목기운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좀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내년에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재성운이 인성운을 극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는 거, 공부하는 것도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내년이면 서른이 되잖아요. 이제 내가 그 학교 공부하고 뭐 이런 것은 젊었을 때 다 보냈고 앞으로는 돈 버는 데에만 집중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결혼하는 시기를 보자면은요, 지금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시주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주에 있다는 얘기는 남자가 좀 늦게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대운을 보니까 신사대운, 임오대운, 지지에 계속 화기운이 들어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나의 결혼정년기에 남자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일 년 운을 봤을 때요, 내년은 일 년 운이 안 좋고 후년 서른한 살 을사년이나 아니면 병오년, 이때가 결혼하는 시기로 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서른한 살이나 서른두 살이 적합한데, 이 신사대운이나 뭐 임오대운이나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본인 같은 경우에는 그 상대방의 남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하고 나하고 궁합이 어떠냐, 이것을 잘 따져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결혼하는 시기에 있어서는 내년이든 후년이, 그 서른한 세든 서른두 세든 큰 상관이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목기운이 들어올 때 안 좋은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열두 살서부터 스물한 살에 이제 외국에 혼자 유학을 가신 거잖아요. 이때 겁재운하고 인묘진 방합이 되면서 목기운이 강해지니까 열두 살서부터 스물한 살까지의 대운이 좋은 대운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대운 중에서는 아무래도 그 육십이 세서부터 칠십일 세까지 지지가 충하고 천간도 충하는 을유대운, 이 을유대운을 가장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주는요, 포인트가 뭐냐면 돈이에요, 돈. 그래서 그 돈을 많이 벌 수 있는데, 그런데 일 년운을 봤을 때요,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본인의 삼십 대 중반, 삼십 대 초중반, 이때 토금만 계속해서 들어오거든요. 몇 년 동안. 이때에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본인이 준비만 잘해놓으면, 몇 년 동안 준비만 잘해놓으면 어때요? 앞으로 삼십 대 초중반에 본인이 돈을 많이 벌 가능성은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주를 봤을 때에는 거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공부하는 쪽으로 나갈 것이냐, 아니면은 확실하게 사업을 해가지고 돈 버는 쪽으로 나갈 것이냐, 뭐 이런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본인은 후자예요. 돈 버는 쪽으로 확실하게 나가야 된다. 그리고 결혼 적령기의 남자운은 나쁘지 않으니까 이 적합한 시기에 궁합이 잘 맞는 남자와 결혼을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 팔일 날이 이제 화요일이거든요. 팔월 팔일부터 부천에서 겨-, 그 칠 호선 신중동역 부근이에요. 그러니까 지하 교통도 아주 편리한데, 화요일하고 금요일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저녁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사주 강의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평일날 시간이 나시는 분들은 참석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궁금한 점은 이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